안녕하세요. 조인스세계유학의 연수정보 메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 보시면 연수정보 메뉴가 있지요. 메뉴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서브 탭으로 일반 유용한 링크, 유학 뉴스, 장학 혜택 등 다양한 탭들이 있습니다. 이 탭들은 추가가 되기도 합니다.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유학 뉴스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생생한 뉴스들이 소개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오 년 카플란에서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주니어 프로그램이다 라고 클릭하면 상세한 주니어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상세한 데이터를 드림으로써 직접 보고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들입니다. 현재 학생들의 모습들도 직접 클릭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학 혜택은 어떤 탭일까요? 장학 혜택 같은 경우에 보시면 미국 나비타스 파트너 대학인 유엔에이치에서 이천십오 년도 학생 장학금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University of New Hampshire죠. 보시게 되면 Ambassador 학생 장학금이라고 해서 만 불을 주는 게 있습니다. 조건은 고등학교 내신 삼 점 오 이상, 한국 기준으로 사 등급 이상이어야 하고요. 영어 성적은 아이엘츠 육 점 영 또는 토플 팔십 점 이상이 되면 Ambassador 학생 장학금 만 불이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나와 있죠? 신청 마감일은 칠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은 쉽게 찾을 수가 없지요. 조인스세계유학에서는 이렇게 상세한 내용을 아울러서 지금 이러한 설명 동영상과 함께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쓰리디 어학원 보기를 볼까요? 예를 들어서 미국입니다. 영국입니다. 다양하게 있지요. 이 학교 중 카플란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플란이 위치한 학교의 모습, 주변의 모습들이죠. 그리고 스태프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아울러서 클래스룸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보이죠? 약간 흐리게 처리했습니다. 개인의 얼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 클래스룸 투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클래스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컴퓨터 랩실입니다. 자, 이렇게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국가의 쓰리디 화면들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가 상담을 요하신다 라고 하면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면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조인스몰입니다. 조인스몰은 연수를 가는 분들이 어떠한 유학 준비물을 하면 좋은지에 대한 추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휴대 명함집이 있죠. 미국을 가는 학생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휴대 명함집을 가지고 자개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겠죠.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이러한 상품들이 한꺼번에 모여있는 조인스몰에 바로 여기에서 바로 구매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조인스세계유학은 연수 전, 중, 후를 아우를 수 있도록 서비스 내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렸던 연수 정보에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자료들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